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갱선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그렇게 기다리시던 신규 각인 세팅에 대한 연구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각인 추천 영상이 될 거고요. 먼저 세팅은 이제 유물장비 6셋, 환각 6셋을 준비를 했고 쿠쿠도 2레벨로 전부 다 부여가 되어 있습니다. 카드는 남바절 12각, 치명타 적중률 7% 부여해주는 카드 세팅이고요. 설정 특성에서 치명을 500, 그리고 특화 1800으로 설정을 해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볼 각인은 총 4종류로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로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현재 제 세팅이기도 한 원바돌안유, 두 번째는 원바돌아드 유산, 원바돌아유, 세 번째는 원바돌안 아드 2 유산 1, 333321 각인이고, 네 번째로 원바 아드 예둔 유산입니다. 예둔에 대한 말이 좀 많아서 이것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총 4가지의 각인을 실험을 할 거고, 다만 이제 돌대의 경우에는 수련장에서는 서포터의 이속 버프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버프 효과가 좀 오락가락해요. 그래서 저주받은 인형 각인으로 돌대를 대체한 점, 이걸 좀 인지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표시대기는 저주받은 인형으로 보이는 거를 돌격대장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원바돌안유입니다. DPS는 가장 높은 편인데 이게 실체 효과가 아드레날린의 채용과 각인에 비해서 좀 유지력이 많이 떨어져요. 실체 효과가 유지가 잘 안되는 모습을 보이고, 자체 DPS보다는 실체 유지에 따라서 딜량이 좀 달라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 남바절 12각이 없고 목걸이에서 이제 치명을 충분히 챙기지 못하신 분은 환각에서 실체 전환하는 것조차 조금 원활하지 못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는 원바 돌아유입니다. 1번 세팅에서 안상짜리를 아드각인으로 대체한 세팅이고요. DPS가 다른 각인보다 낮게 나와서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아드를 채용했기 때문에 실체 효과가 좀 더 유지가 잘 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원바 돌안 아드 2 U1입니다. 안상의 DPS 그리고 아드의 실체 유지력 두 가지를 모두 챙길 수 있는 조합이고요. 심지어 가격도 이제 바리게이트와 안상 둘 다 채용하기 때문에 가격적인 면으로도 가장 경제적인, 그런 딜도 잘 나오고 가격도 싼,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세팅입니다. 이게 장점이 하나가 또 있는데 그거는 마지막에 말씀드릴게요. 자, 네 번째 세팅 원바 아 예유입니다. 이제 돌대 자리에 예둔을 채용해서 원바 아 예유를 맞춘 세팅이고요. 치명 500에 남바절 12각 채용 기준 그 실체가 이제 터지면 치명타 적중력이 63% 정도가 돼요. 근데 이거를 한 치명 600까지 끌어올리고 파티원의 치명 시너지까지 몰아서 딱 받았을 때 포텐셜이 어느 정도 더 있을 수 있는 각인이라고 생각은 드는데, 이게 가격이 워낙 비싸기도 하고 또 그 실체 효과가 꺼졌을 때, 환각일 때 그 상태의 리스크가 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엄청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 저도 솔직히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얘도는 조금 고민이 되는 각인이 있는데 이것도 근데 나중에 카드 세팅을 세구빗을 사용할 거다. 세구빗이 내가 18각, 세구빗 30각이 있다. 이럴 때는 세구빗을 사용할 수 있는 세팅을 하는 게 더 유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얘도는 그렇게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세팅 아닙니다. 그리고 하지만 이제 자체적으로 지금 모든 똑같은 세팅으로 했을 때 각인만 바뀌었다고 생각을 하면은 DPS도 잘 나오고 실체 유지도 잘 되는 그런 각인으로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정리해서 네 가지 각인 세팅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순위는 첫 번째 원바 돌안 아드이 유산일 333321 각인을 가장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 원바 돌안유, 세 번째 원바 아예유, 네 번째 원바 돌아유입니다. 아까 이제 말씀드린다는 한 가지 그 원바 돌안 아드이 유산 1에 한 가지 더 있는 장점은 97돌이 깎였을 때예요. 97돌이 깎였을 때 아드를 3까지 이제 챙겨줄 수가 있겠죠. 원바 돌안 아드 3 유산 1 세팅에 맞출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아드레날린을 채용해야지 환각셋은 세구비 카드를 이제 채용할 수 있는 선택지가 생겨요. 안 그러면은 이제 환각에서 실체 효과로 넘어가는 것조차 조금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드레날린을 사용한 다음에 세구비 카드를 썼을 때 가장 유산스카의 딜적인 포텐셜이 가장 높다라고 저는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격도 제일 저렴한 세팅이고요. 이렇게 해서 환각셋 신규 각인은 이 정도로 정리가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아직 각인에 맞추지 않으신 분은 추천드린 각인으로 맞추셔도 되는데, 이미 각인에 맞추신 분은 솔직히 이제 실체 유지력 차이나 DPS에서는 그렇게 큰 차이가 나는 건 아니에요. 실체 유지력 정도 차이이기 때문에 굳이 막 비싼 돈 들여서 막 다시 안상에서 아드로 바꾸고 이럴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제 욕심이 있으신 분은 당연히 바꾸셔야겠죠. 그리고 지배셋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유산스카 랭커분들 모두 이제 환각셋을 채용하고 계시기도 하고, 저도 체감상 환각이 너프됐다 하더라도 여전히 지배셋보다 더 좋은 것으로 느껴져요. 잔열 같은 것도 전보다 훨씬 먹는 빈도가 높고, 그래서 딱히 지배셋에 대한 실험을 진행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네, 다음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수 있도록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